상식적이지 않은 것을 상식적인 것으로 뒤집는 유튜브 채널 드라마 뒤집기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황영웅 없이 끝났습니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런데 MBN은 황영웅이 빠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결코 없을 것입니다. 황영웅은 자진사퇴했지만 그게 자진사퇴일까요? MBN에서 밀어서 떨어뜨렸다고 생각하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드라마 뒤집기는 MBN이 참 비겁하다고 생각합니다. MBN이 제대로 된 방송이라면 정말 황영웅에게 페널티를 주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했다면 정식으로 발표를 했어야지요. 이러저러한 이유로 황영웅의 출연을 금지시키기로 했다. 출연자의 과거 행적을 충분히 검증하지 못한 점 시청자들에게 사과를 드린다. 황영웅을 비롯한 모든 출연자들에게도 미안한 마음을 표시하고 싶다. 이렇게 말이죠. 그렇게 책임지는 자세를 취했다고 MBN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팬들은 슬프고 실망했겠지만 드라마 뒤집기는 그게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도 장관을 지명했다가 장관으로 지명된 후보자가 과거 행적에서 잘못된 것이 드러나면 지명 철회를 하지요. 출연자를 중도 탈락시켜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MBN은 무슨 방법을 썼는지 모르지만 황영웅을 잘라냈습니다. 그러고도 마음이 편했을까요? 기자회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인기순위 1위를 달리던 황영웅이 과거 논란으로 인해 하차하고 종영 이후 최근 서울 마포구 상암동 누리꾼 스퀘어에서 기자간담회가 열렸는데요. 해당 자리에는 톱7만 자리했을 뿐 제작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중들의 관심이 큰 만큼 황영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 수 없었지요. 황영웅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사회자는 이 자리에 없는 분이라 언급이 어렵다며 해당 질문만 중단시키려 했지요. 이에 취재진이 제작진에게 물어야 하지만 제작진이 없다. 이런 자리를 만들었으면 언급을 피해갈 수 없지 않느냐고 되물었지요. 결국 짧게 대답을 부탁드린다는 사회자의 요구에 따라 손태진이 대답을 해야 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이 이 자리를 회피한 것도 책임감이 느껴진 순간이지요. 꼭 그래야 했을까요? 힘들고 어려운 자리일수록 방송사와 제작진은 그 자리에 나가서 돌을 맞든지 적극적으로 설명하든지 사과하든지 해야죠. 비겁하게 계속 책임을 떠넘기네요. 첫 번째는 황영웅에게 책임을 떠넘기었고 두 번째는 손태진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말았네요. MBN이 계속 이렇게 비겁한 행동을 되풀이한다면 만회할 기회는 다시 오기 어렵습니다. 드라마 뒤집기는 책임지는 MBN, 책임지는 제작진, 책임지는 서예진 PD, 책임지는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